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배로 불러주셨습니다. 우리 기쁜 주일날 함께 모여서 함께 찬양할 건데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 믿음의 선물 가지고 감사하고 기뻐하며 예배하고 찬양하길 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함께 찬양 고백해볼까요? 믿음의 선물이라는 찬양 함께 고백하기 원합니다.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지신 십자가 사랑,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 사랑, 그 사랑 믿음 믿음으로 하나님 주신 믿음의 선물로 나는 나는 날마다 기쁘고 감사해. 하나님이 주신 믿음 선물 가지고 예수님 닮아가는 아이 될래요.
선물 가지고 우리 친구들 찬양할 준비 됐나요? 네. 찬양할 준비, 예배할 준비 됐나요? 네. 어, 우리 피아노 소리 조금만 선생님 켜주시고요. 우리 감사하고 기뻐하며 오늘 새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찬양하길 원해요. 나에게 믿음 주신 거, 나에게 이렇게 친구들 주신 거, 그 모든 것을 감사하며 우리에게 선물로 허락하신 믿음과 하루를 기억하고 우리가 찬양하길 원합니다. 알겠죠? 네, 좋아요. 함께 다시 한 번 더 이 찬양 고백해 볼게요. 나를 위해 주신
나를 위해 지신 십자가 사랑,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 사랑, 그 사랑 믿는 믿음으로 주신 믿음의
하나님 선물로 나는 나는 날마다 기쁘고 감사해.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
믿음 선물
믿음 선물 가지고 예수님 닮아가는 아이 될래요.
다시 한 번 더 처음부터 우리 찬양해 보겠습니다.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지신 십자가 사랑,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 사랑, 그 사랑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 주신 믿음의 선물로 나는 나는 날마다 기쁘고 감사해. 하나님이 주신 믿음 선물 가지고 예수님 닮아가는 나이 될래요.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이 주신 믿음 선물 가지고 예수님 닮아가는 아이 될래요.
선물. 아멘. 우리 모두 예수님 닮아가는 자녀들 되기 원합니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찬양해 볼 건데요. 예수님을 최고로 모셔요라는 찬양이에요. 내 마음 가장 중심에, 가장 중심이 되는 그 자리에 예수님만 높이고 예수님만 왕으로 최고로 모시기 원합니다. 그 마음 담아서 예배 찬양 올려드릴게요. 함께 고백해 볼까요? 우리 먼저 목소리로만 박수 치면서 하늘
보좌 다 버리고 이 땅에 오신 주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사신 왕 예수님 누구보다 날 사랑하시니 내 맘속 왕의 자리에 오셨네.
예수님 누구보다 나 무엇보다
나 무엇보다 주 사랑하리 어디든지 따라가리 그 누구보다 주 사랑하리 언제든지 따라가리 예수님을 내 안에 최고로 모셔요.
좋아요. 우리 함께 율동하면서 찬양해 볼게요.
하늘 보좌 다 버리고 이 땅에 오신 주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사신 왕 예수님 누구보다 날 사랑하시니
십자가에 예수님 내 마음속
내 마음속 왕의 자리에 오셨네.
다음으로
나 무엇보다 주 사랑하리 어디든지 따라가리 그 누구보다 주 사랑하리 언제든지 따라가리 예수님을 내 안에 최고로 모셔요.
우리 예수님을 좋아요. 한 번 더 처음부터
하늘 보좌 다 버리고 이 땅에 오신 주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사신 왕 예수님 누구보다 날 사랑하시니
이 땅에 십자가에 내 마음속
내 마음속 왕의 자리에 오셨네. 나 무엇보다 주 사랑하리 어디든지 따라가리. 그 누구보다 주 사랑하리. 언제든지 따라가리. 예수님을 내 안에 최고로 모셔요.
이번에 박수 치면서 나 무엇보다
주 사랑하리. 어디든지 따라가리.
그 누구보다
주 사랑하리. 언제든지 따라가리. 예수님을
내 안에
최고로 모셔요. 우리 친구들 목소리로만 나 무엇보다 나 무엇보다
주 사랑하리. 어디든지 날아가리. 그 누구보다 주 사랑하리. 언제든지 따라가리.
예수님을 내 안에
예수님을 최고로 모셔요.
아멘. 앉아볼까요? 우리 친구들 찬양했던 것처럼 예수님을 내 안에 최고로 모시며 예수님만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다음으로 부를 찬양은 십자가라는 찬양인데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어요. 알고 있죠? 근데 그 알고 있는 걸 우리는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면서 까먹고 살 때가 많아요. 오늘 예배 시간 또 이 찬양 같이 부르면서 어, 예수님의 마음을 기억하고 주님의 마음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면서 주님만 바라보는 친구들 되기를 정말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마음 담아서 십자가라는 찬양 함께 올려드릴게요. 일 절로 먼저 고백해요. 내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가 그리스도가
사시는 것이라. 이 절로 이제 내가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날 사랑하사 날 위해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 아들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예수님 십자가
예수님 십자가 그때 나도 죽었네. 예수님 십자가 그때 나도 살았네. 십자가 십자가 사랑한 주님 십자가 나도
따라갈겠네.
다시 일 절로 고백해 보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가 그리스도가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날 사랑하사 날 위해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 아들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믿음 안에서 다 같이 고백해볼까요? 예수님,
예수님 십자가 그때 나도 죽었네. 예수님 십자가 그때 나도 살았네.
그때 나도 살았네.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 나를 사랑한 주님 십자가 나도 따라지겠네.
한번 십자가 예수님
십자가 그때 나도 죽었네.
예수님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 그때 나도 살았네. 십자가 십자가 나를 사랑한 주님 십자가 나도 따라지겠네.
우리 친구들 이 찬양 목소리로 한번 고백해 볼까요? 예수님 십자가, 예수님 십자가 그때 나도
그때 나도 죽었네.
예수님 십자가 그때 나도 그때 나도 살았네.
예수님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
나를 사랑한 주님
십자가 나도 따라지겠네. 아멘. 우리 이 찬양의 고백이 우리의 삶의 고백이 되길 원합니다. 앞에 보고 자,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 두 눈 감고 아, 우리 찬양했던 거 십자가를 기억하면서 내가 주님의 사랑으로 믿음 안에서 살고 있음을 감사하고 소망하며 그렇게 주님 바라보는 예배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예배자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여러분들의 마음 다해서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눈 감고 기도로 예배를 준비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